자, 평당 1억이면 그냥 80억이야. 80억. 자, 80억이 80평형이 평당 1억이다. 어떻게 보면 고가주택에서는 매력이 있죠. 그죠? 분양받을 수 있죠. 분양받아도 시세 차익이 날 가능성이 있어요. 있긴 있어요. 뭐 그들만의 리그니까 여기는. 자, 67.2평형이 전용면적 87세대. 그 다음에 73.7. 이거는 뭐 거의 한 100평형 되지 않겠어요? 이건 펜트하우스겠네. 그죠? 4세대. 자, 4세대. 자, 이거는 한 100억이 넘겠죠? 그러면 이것도 요즘 분위기로 봐서는 시세 차익이 충분히 나겠죠. 그죠? 나겠죠. 자, 이것도 4세대. 자, 이렇게 분양을 한다는 거야. 자, 오피스텔은 다음 달에 분양을 하고 할 계획이고, 그리고 아파트는 아직 분양이 안 잡혔어요. 선분양으로 할지 후분양으로 할지. 근데 분위기는 후분양 분위기야. 왜냐면 여기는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해야 되니까. 여기 이 시행사가 뭐 만들어졌는데 이름이 11 건설이라는 거야. 왜 11 건설일까요? 자, 그건 저도 모르겠어요. 당초 한국토지주택공사, 그러니까 여기가 유엔사 부지인데 말 그대로 그 부지를 그 미군들이 빌려가지고 그 아파트를 유엔사로 썼던 거잖아요. 자, 그 이제 국가 땅이 된 거지. 자, 그걸 이제 파는 거야. 자, 팔았는데 얼마에 팔았냐면 이제 입찰을 했겠죠. 입찰. 이제 여러 시행사들이 막 배팅을 한 거지. 그래서 2017년에 2017년이면 뭐 아주 뜨거울 때도 아닌데 1조 552억 원의 유엔사 부지를 그러니까 이때 미쳤다고 그랬지. 그죠? 그러니까 이 가격에 받았다는 얘기는 여길 평당 1억을 받겠다라는 얘기였잖아요. 그죠? 최소한 7, 8천. 그죠? 7천이 뭐야? 평당 6,700에 받았으니까 땅값을. 자, 그러니까 평당 1억 계산하고 받은 거야. 이 사람들 1억에 팔아도 팔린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고가주택은 지금 신축이 없잖아. 그리고 깔끔하게 커뮤니티 갖추고 정주 요건이 갖춘 것을 강남에 지을 수가 없잖아. 그리고 예를 들어서 강남 반포에 재건축을 하더라도 이렇게는 못 짓거든. 그죠? 왜냐면 여기는 뭐랄까 말 그대로 다 부시고 새로 짓는 거잖아. 그러니까 깔끔하게 못 짓는 데니까. 상가들의 어떤 이권도 있고 조합원들의 어떤 또 의견도 있고 그러다 보면 시행사가 원하는 대로 못하고 분양가도 원하는 대로 못한다고. 그런데 여기는 부지를 완전히 매입을 해서 부자들의 입맛에 맞게 지면은 평당 1억에도 팔린다고 하니까 이렇게 배팅을 한 거야. 배팅을 한 거야.
부동산 업계는 후분양을 한다라는 분위기로 가고 있다라고 지금 판단하고 있어요. 전용 면적 기준 평당 1억 200인 여의도 아크로 더원. 자, 여기도 판매하기 시작했는데 반년이 넘었는데도 아직 안 팔린대. 예, 그러니까 여기도 장담은 못해. 근데 제가 생각하기엔 팔릴 가능성이 많아요. 왜 그러냐면 한남동이잖아. 여의도 한남동은 레벨가 틀리지. 그죠? 자, 그런데 자, 우리가 한번 이걸 생각을 해봐야 돼요. 뭘 생각을 해봐야 되냐면, 사람들은 일레븐 건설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자기 돈을 가지고 이걸 계약을 한 건 아니잖아. 그죠? 분명히 은행에서 빚을 냈을 거 아니야. 그죠? 빚을 낸 거야. 빚을 내서 계약금 치르고 그리고 낙찰받고 땅을 담보로 브릿지론을 받았겠지. 브릿지론을 받아서 그 사업을 이제 시행을 하는 거지. 이제 사업 자금으로 이용하는 거야. 그러고 나서 이제 PF 자금을 받는 거야. 근데 이 PF를 받으려면 결국은 이제 은행이나 증권사 뭐 그런 데서 받잖아요. 근데 이 PF도 성공을 했다고 그래요. 증권사에서 뭐 어디서 두 군데에서 받았다고 그래. 자, 그러면 이제 공사를 할 수 있는 돈을 받았어. 그러면 이제 분양만 하면 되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후분양을 하니까 돈은 나중에 들어오니까 PF 자금이 이제 초반에 많이 들어가겠지. 뭐 거기까지 다 이자까지 낼 것까지 다 받는 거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뭐 돈이 한 푼 없이 이거 사업을 한 건 아니겠지만, 어떤 그 법인이, 이 일레븐 건설이라는 이 법인이 그런 건 아니겠지만, 결국은 은행에서 다 돈 빌려가지고 계약금 치러, 계약금을 치러. 그리고 그 돈을 빌려서 브릿지론을 받아서 결국은 사업을 시행해. 그리고 분양을 해도 어차피 잘 팔려. 잘 팔려. 예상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럼 팔려. 그러면 분양 대금이 들어오잖아. 그러면 그거 받아서 PF로 PF 자금을 갚어. 그러면 이 회사는 소위 말해서 조금 박하게, 조금 이제 그 리얼하게 얘기하면 돈 한 푼도 없이 이 사업을 시행하는 거야. 어떻게 보면 한 푼도 없이 하는 건 아니겠지만, 그죠? 다 돈을 빌려서 하는 거냐. 브릿지론, PF. 그리고 나머지는 나중에 분양대금 받아서 갚어. 그러니까 그런 문제 때문에 결국은 이런 이 선분양 또는 뭐 후분양 그런 문제 때문에 결국은 중요한 거는 이 땅에 이 유엔사 부지의 땅이 얼마에 팔리느냐를 판단할 줄만 알면, 판단할 줄 알고 그 낙찰 금액을 적어내면 만약에 이럴 수 있잖아. 아, 여기는 평당 5천 이상은 안 돼. 예, 그렇게 판단하고 2017년도에 이 땅을 입찰한 시행사는 떨어진 거고, 아니야, 과감하게 평당 1억에 해도 분양이 돼 하고 판단하고 넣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아마 이제 1등 낙찰을 받았을 거 아니야. 이 회사가.
그러니까 이걸 분양을 받은 거, 그리고 그런 자신감으로 결국은 분양을 받아서 결국 분양에 만약에 성공을 한다고 하면 이 회사는 대박이 터지는 거지. 그죠? 얼마나 대박이 터지겠어. 평당 1억에 분양을 하면 땅값 평당 6,700인데, 그죠? 뭐 땅값이 이게 뭐 평당 한 평에 땅 한 평에 아파트 한 평 들어가는 거 아니잖아. 그죠? 그러면 건설비는 얼마 안 들어가거든, 사실 땅값에 비하면. 그러면 어마어마한 수익이 나는 거야. 결국은 이게 LH는 이렇게 비싸게 땅을 팔아서 좋지만은 결국은 이게 아파트 가격을 올리는 어떤 촉매제 역할을 하는 거야. 자, 이게 제가 어제도 얘기했지만은 이제 막 고가 주택들이, 자, 이거 뒤에서 보세요. 자, 올해 1월부터 4월까지 건당 50억 원 이상의 거래된 서울 아파트 매매건 거래량이 27건이라는 거야. 그런데 매매 거래가 가장 많은 지역은 서초구 반포동이라는데, 자, 어쨌든 어디가 많이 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렇게 이제 거래가 많이 되고 있다라는 거야. 지금 굉장히 집값이 폭락하는 시기에서도 고가 아파트가 이렇게 많이 되고 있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이것만 되는 게 아니잖아. 뭐 그다음에 송파에 20몇 억짜리 아파트도 거래되고 나머지 뭐 강남의 아파트도 하방 경직성이 뚜렷하고, 그죠? 자, 이게 뭐냐면 결국은 어제도 얘기했지만 세금의 문제야. 정부가 이거는 뭐 거의 세금을 다 거의 없애버렸잖아요. 그죠? 거의 없애버렸다고. 자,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고가 아파트를 사는 게 무섭지가 않은 거야. 그죠? 이게 문제는 꼭 필요한 실수요자만 사면 되는 게 되면 그나마 덜한데, 문제가 덜한데, 이게 문제는 갭 투자들도 사고, 뭐 투자로 무조건 뭐 강남에 사야 된다, 뭐 한남동에 사야 된다, 그런 분위기가 돼서 뭐 돈이 그냥 그쪽으로 다 몰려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서울의 강남 아파트 떨어지질 않겠지. 그죠? 떨어지질 않겠지. 자, 그러면 그게 떨어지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 잠실도 떨어지지 않겠죠? 그죠? 강남이 안 떨어지면 잠실도 안 떨어지는 거야. 잠실이 안 떨어지면 강동 고덕도 안 떨어지고 강북에 있는 뉴타운도 안 떨어지고 그렇게 되는 거야. 이 하방 경직성을 갖게 된다라는 거야. 자꾸 이런 고가 아파트들의 뭐랄까요, 그 신규 분양을 해서 뭐랄까 고분양가에 또 분양이 완판되고 그러다 보면 그런 분위기로 갈 수 있다는 거야. 지금 문제가 뭐예요? 이런 고가 아파트도 문제지만 서민들의 어떤 중산층 아파트도 지금 10억에 분양해도 완판이 되잖아. 그죠? 자, 이런 문제. 자, 이런 문제가 결국은 이런 문제의 기원은 역시 강남 아파트의 세금 문제, 세금을 너무 많이 깎아줬다. 너무 많이 깎아주면서 돈들 투기에 대한 유동성들이 이 강남 또는 고가 아파트로 가고 있다는 거야. 여러분, 이런 고가 아파트들도 부자들도 알아요. 진짜 0.1%, 0.01%의 부자들도 이런 고가의 아파트를 사놓으면은 돈이 된다는 걸 알고 있다니까. 마찬가지 이 유엔사 부지에서 분양하는 거 평당 1억이라고 해도 평당 1억 5천 이상 받을 수 있다는 걸 알고 있다니까. 왜냐하면 희소 가치가 있잖아. 그리고 결국은 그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이 누구냐에 따라 결국은 집값이 정해지는 거야. 뭐 아까 봤듯이 동네가 이렇잖아. 그냥 허접스럽잖아 이거. 그리고 어느 세월에 이거 재개발 되겠냐고. 여기만 좋은 거잖아. <laughs> 그러니까 이게 신기한 거야 나는. 자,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이 다 뭐 대기업 회장, 뭐 어디 CEO, 뭐 전문가들, 응? 연예인들 그렇게 다 될 거 아니야. 그러니 이 아파트가 비싼 거야. 그러니까 이 아파트를 분양받으면 돈이 된다라는 걸 알고 있는 거야. 응? 그리고 이런 그 강남 고급지에서 신축 아파트를 공급하는 게 어렵잖아. 그러니까 이런 데로 이사 오는 거야. 여기도 이사 오고 이 성수동도 이사 오고 그러는 거야.